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아나운서 유나입니다. 오늘은 구글의 주식 분할에 대해 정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알파벳 주주들은 유월 일일 회사 연례 회의에서 이십 대 일로 주식 분할을 승인했습니다. 분할은 칠월 십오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알파벳의 시장 선도적 위치와 역사적으로 낮은 가치는 그것을 매력적인 기회로 만듭니다. 알파벳의 GOOGL GOOG 매우 기대되는 주식 분할이 현실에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유월 일일 회사 연례 회의에서 주주들은 이 법안을 승인하여 다음 달에 이십 대 일 주식 분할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알파벳 투자자라면 주식 분할이 귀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Google에 검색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식 분할의 역학과 그것이 당신에게 의미하는 바에 대한 빠른 복습 과정을 읽으십시오. 한동안 크게 무시된 후 주식 분할은 태양 아래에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존, 테슬라 및 쇼피파이 모두 올해 이 경쟁에 합류하여 주식 분할을 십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회사가 이월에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을 때 알파벳은 이사회가 특별 주식 배당의 형태로 지급될 이십 대 일 분할을 승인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주주들이 추가 주식을 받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소식에 알파벳 주가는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급등했지만 랠리도 잠시였다. 많은 기술주와 마찬가지로 알파벳의 주가는 지난 일 년 동안 물에 잠겼으며 최근 오십이 주 최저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주가는 주식 분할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알파벳 주주들은 이번 주 연례 주주 총회에서 이 법안을 승인했으며 이는 다음 단계를 위한 토대를 마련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현재 기록에 있는 주주는 칠월 십오일 시장이 마감된 후 자신이 소유한 일 주당 알파벳 주식 십구 주를 추가로 받게 됩니다. 십 주를 소유한 사람들은 주식 분할 후 백구십 주를 추가로 받게 됩니다. 주주는 분할에 참여하기 위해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중개회사에서 처리하기 때문입니다. 분할 후 주가는 그에 상응하는 하락이 있을 것입니다. 투자자가 소유하고 있는 알파벳 주식의 각 주식 현재 이천이백팔십 달러 부근에서 거래됨은 분할 후 약 백십사 달러 상당의 주식 이십 주를 소유하게 됩니다. 투자의 총가치는 주식 분할 직후와 동일합니다. 일반적인 의견과 달리 주식 분할에 따른 경제적 이익은 없습니다. 그러나 알파벳 주식에 대해 낙관적일 수 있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알파벳은 전 세계 검색 시장의 약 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구글의 검색 지배력을 기반으로 구축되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회사가 세계 디지털 광고 시장에서 업계를 주도하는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검색, 유튜브 및 구글 네트워크를 포함하는 구글 광고의 일 분기 수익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한 거의 오백오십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디지털 광고는 알파벳에게 차세대 성장을 검색할 수 있는 리소스를 제공하는 현금 창고입니다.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를 제치고 빅삼 클라우드 제공업체 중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구글 클라우드가 회사의 다른 성장 동력을 주도하고 있다. 그런 다음 문샷이라고도 하는 알파벳의 기타 베팅이 있습니다.
이러한 고위험 고수익 제안에는 자율주행 분야의 선두주자로 널리 알려진 구글의 자율주행차 부문 웨모와 의료 벤처인 메로이 랩사이언스 등이 있습니다. 이 부문의 기업은 현재 손실을 보고 있지만 앞으로 몇 년 안에 상당한 수익 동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다른 베팅의 수익은 가장 최근 분기에 전년 대비 두 배로 증가했으며 이는 이러한 문샷 중 일부가 탈출 속도에 도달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현재 및 잠재적인 성장에 대해 알파벳 주식은 역사적 범위에 비해 상당히 할인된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주가는 이천십이 년 이후 가장 낮은 valuation인 스무 배에 불과하다. 검색 및 디지털 광고에서 지배적인 위치, 빠르게 성장하는 클라우드 컴퓨팅 부문, 역사적으로 낮은 가치를 감안할 때 알파벳 주식은 의심할 여지 없이 주식 분할 직전에 매수한 것입니다.